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중학교 삼 학년 오 점 일 삼각비의 뜻 교과서 백오십팔 쪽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함께 풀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지만 어, 천천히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일 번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삼각비를 구하시오. 삼각비라는 것은 사인 뭐야? 빗변분의 높이의 길이의 비, 코사인 빗변분의 밑변의 길이의 비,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의 길이의 비를 의미한다. 약속입니다. 꼭 외워, 외우라 그랬지. 어, 요거 못 외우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자, 그래서 사, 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 십삼분의 오, 코사인 A는 어, 코사인이지 뭐니? 빗변분의 밑변, 그 다음에 탄젠트 A는 뭐니? 밑변분의 높이다 그랬지? 그래서 십이분의 오가 되겠죠. 그 다음 사인 A 있지? A가 바닥이야. 알았지? 얘가 빗변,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사인 A는 사인이니까 어, 빗변분의 밑변 되겠지? 그래서 얼마니? 루트 삼십사분의 오가 되고 유리화 시켜줘야 되겠지? 삼십사분의 오 루트 삼십사가 되고 코사인 A는 역시 루트 삼십사분의 밑변, 얼마니? 삼십사분의 삼 루트 삼십사. 그 다음에 탄젠트 A는 뭐니? 밑변분의 높이가 되겠지? 그래서 얼마? 삼분의 오다 라고 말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각각 답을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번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중요한 거, 정의 빗변의 제곱은 밑변의 제곱 플러스 어, 높이 제곱과 같다 그랬지? 요거 꼭 기억하시고, 자, 그럼 먼저 빗변을 모르니까 x라 그러면은 x의 제곱은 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이지. x는 얼마? 구 더하기 사니까 십삼이고 길이니까 플러스 루트 십삼 되겠지? 루트 십삼. 그래서 사인 A는 뭐야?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루트 십삼분의 이, 유리화해서 십삼분의 이 루트 십삼. 코사인 A는 루트 십삼분의 삼이고 유리하니까 십삼분의 삼 루트 십삼. 탄젠트 A는 어 뭐니? 밑변분의 높이지? 그러지? 얼마다? 삼분의 이다라고 결정하면 되겠죠. 어, 이번에는 어, x라면은 어, 삼 루트 오의 제곱은 육의 제곱 플러스 x 제곱이지. 그러니까 x는 얼마가 되니? 어, 구, 오, 사십오에서 삼십육 빼니까 구 남으니까 얼마야? 삼이네. 그러지? 어. 자, 그래서 어, 빗변이니까 사인 되겠지? 얼마니? 사인 A는 삼 루트 오분의 삼이니까 유리화시켜서 약분되고 오분의 루트 오. 그 다음에 코사인 A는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야. 그러니까 얼마야? 삼 루트 오분의 육이 되고 약분하면 이에다가 유리화시키니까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되고, 다음 탄젠트 A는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겠지? 그래서 얼마니? 육분의 삼 약분하니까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삼각비의 값 구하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A가 사분의 삼일 때 X의 Y의 값을 구하시오. 자, 코사인 코사인 뭐야? 빗변분의 밑변 되겠지? 그러니까 얼마야? 십이분의 Y가 사분의 삼이 되니까 어, 양변 얼마를 십이를 곱해줬더니 어, 삼이니까 Y는 얼마? 구가 되겠죠. 그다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니까 십이의 제곱은 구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이고 x는 루트 얼마니? 백사십사에서 팔십일 빼니까 얼마? 루트 육십삼이지? 루트 육십삼 얼마? 구 곱하기 칠이니까 삼 루트 칠 하면 되겠지? 그래서 어, x는 얼마다? 삼 루트 칠이다. 값 구하면 되겠습니다. 사 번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A가 팔분의 오일 때 사인 A와 탄젠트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각 B가 몇 도? 어, 직각인 B가 직각인 어, 에서 A가 있고 코사인 몇 분의 빗변분의 밑변이지. 빗변이 팔, 밑변이 얼마? 오다 이런 뜻이지 지금. 그지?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x라면은 어, 팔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이 되고 x는 팔, 팔에 육십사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해서 루트 얼마? 이십구가 되겠죠? 아, 삼십구구나. 그렇지? 어. 루트 삼십구면 사인 A는 사인 뭐야? 빗변분의 높이라 그랬지? 그래서 얼마야? 팔분의 루트 삼십구. 탄젠트 A는 뭐니? 밑변분의 높이다 그랬지? 그래서 얼마? 오분의 루트 삼십구 이렇게 값을 정하면 되겠죠. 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인 정육면체에서 각 에이치이가 x일 때 코사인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정육면체니까 길이가 다 얼마? 일씩 되겠지? 어, 그래서 일단 요 길이가 얼마니? 일이야, 일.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얼마일까? 어, 여기 직각삼각형이야 지금 일, 일이니까 얼마야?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은 뭐야? 이지의 제곱이라서 따라서 이지는 일 더하기 일, 이지 루트 이가 되는 여기가 루트 이. 그 다음 어, 여기 요 빨간 빨간 삼각형 역시 직각삼각형이죠. 그래서 빗변이 에이지가 되지. 에이지의 제곱은 일의 제곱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하니까 일 플러스 이 하니까 루트 삼이 되겠죠. 요 길이가 루트 삼이 되죠. 이해됐지? 그럼 코사인은 뭐야? 빗변분의 밑변이잖아 지금. 그지? 어, 그래서 코사인 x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가 되고 유리화시키니까 얼마야? 삼분의 루트 육이다. 답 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보통 한 변의 길이가 일일 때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이, 그 다음에 얘를 만모금 그럽니다. 만모금, 만모금의 길이는 루트 삼이다. 그래서 요 길이도 외워두면 좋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표지판에 써 있는 십 퍼센트는 도로의 수평거리에 대한 수직거리 비의값 십분의 일임을 의미한다. 이 도로에서 수평면에 대한 도로의 경사각을 A라 할 때 각 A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삼각비 세 가지 물어보는 거야. 여기가 얼마니? 수평거리가 십, 수직거리가 일이다 이 말이잖아. 그렇지? 그리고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야? X의 제곱, x의 제곱은 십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x는 플러스 백일 되겠지? 그러니까 루트 백일이 알았지? 그래서 사인 A는 뭐야? 빗변분의 높이니까 루트 백일분의 일이니까 얼마냐? 백일분의 루트 백일. 코사인 A는 뭐니? 빗변분의 밑변이지. 그래서 루트 백일분의 십이니까 유리화해서 백일분의 십 루트 백일. 그 다음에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겠지. 그래서 어, 십분의 일 하면 되겠죠. 이렇게 삼각비의 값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